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2초씩만 꾹 눌러주세요. 꾹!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라고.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. 아, 나한텐 그런 거 없지. 내 유튜브 채널을 보면 말이야, 내가 어려워하던 게임은 하나도 없었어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라고 하는 임파서블 하디. 야호! 시작해보자고. 뭐야? 졸라. 잠깐만. 어? 야, 이거 그럼 어떻게 점프하라고? 뭐야 이게? 야, 이거밖에 점프가 안 되는데? 아니 2단 점프도 안 되는데? 이걸 어떻게 하라고? 야, 키도 스페이스밖에 없어. 아, 클릭이구나. 그래, 클릭으로 하자. What the fuck? 베스트 1. <laughs> 뭐야, 1이 뭐야? What the fuck? 야, 이씨. 아야, 참다. <laughs> 참아야 하느니라. 아, 여기를 어떻게 점프하라고! 따따따따. 뭐야? 어? 잠깐만. 여기 다음은 죽는 게 아니야? 아, 맞는데. 아이, 왜 다른 키도 없어. 그냥 only 스페이스바만 눌러야 되는 건데 거기다 2단 점프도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지? 벌써 22번이나 죽었네. What the fuck? <laughs> 신기록 세웠고요. 오케이, fuck you.
괜찮아. 괜찮아? Fuck you. Fuck, fuck, fuck. 욕을 하지 말라는 닭친구들이 많은데, 게임을 하다 보면 말이지, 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. 지금처럼 말이야. What the fuck. 빡, 빡, 빡. 오, 예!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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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미치겠다, 진짜. 야, 진짜 이거밖에 없어? 마우스랑 스페이스밖에 없어. 조작법이 진짜로. 에, 에, 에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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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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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 꺼져. 오늘의 목표는 5점이야. 내 말을 잘못한 것 같네. 그래, 이건 편집하면 되니까. 3점만 하자, 3점만. 야, 적어도 사람이면은 3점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아? 어? 빅맥 세트 3,000원에, 어? 모든 가격이 3,000원인데 말이야. 야, 판정 봐. 야, 이거를? 아, 아니야. 이따 이게 세상에서 가장 어려울 리가 없잖아? 다크소울 같은 게임도 있는데. 그렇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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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